자, 2018년 6월 고2 학평 가형 27번 나온 문제인데요. 자, 요것도 이제 역시 fx가 지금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 이렇게 2차 함수, 그 다음에 2차 함수 들어 올린 거. 이거에 대해서 fx와 fx 빼기 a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래? 연속이 된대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크게 한번 보자. 카테고리를 분류해 보면은 어떤 두 함수의 곱하기의 연속이에요. 맞습니까? 다시 한번. 어떤 두 함수의 곱함수의 연속이야. 자, 그럼 두 함수의 곱함수 연속 다시 한번 좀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f 곱하기 g 자체가 이게 연속이 돼야 된대. 자, 그럼 당연히 연속 곱하기 연속은 100% 연속이겠죠? 이런 거는 볼 필요 없겠고. 아이고. 볼 필요 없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연속 곱하기 연속. 요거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요것도 이제 꽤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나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일반적으로는 불연속일 확률이 매우 높지만 이런 거는 문제로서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연속이 되는 애들만 물어보겠죠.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불연속에다가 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될 때는요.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은 그냥 적당하게 생긴 엄청나게 많은 애들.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오고 여기선 이렇게 와. 그래서 얘는 예를 들면 x는 1에서 이게 끊어져 있다고 했을 때 여기 곱해지는 요 함수가 다항함수일 경우에는 요 인수를 가지고 있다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1에서 끊어져 있다고 치면 요 친구 gx가 누구를 가지고 있어? x-1을 예를 들어서 가지고 있는 요런 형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형태는 뭐냐면 역시 똑같이 불연속이긴 한데 약간 맛이 가 있는 애들. 그러니까 경계선에서 으아 하고 뛰어내리거나 으아 하고 막 이제 막 그래서 날아가는 그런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의 경우에는 여기에서 터진다고 했어요. 근데 터지는 이유가 뭐라고 했지? 일반적으로
그
분모에 0 되는 것 때문에 그렇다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똑같이 1이라고 하면 얘는 x-1분의 어쩌고 저쩌고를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식이.
네.
그래서 이 친구가 0으로 갈수록 위로 폭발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불연속이 돼 있는 경우에다가 우리가 다항함수를 곱해주는 다항함수 gx의 경우에는 얘를 x-1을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약분되고 그냥 숫자로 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적어도 두 개 이상. 왜 두 개 이상이냐면 두 개 이상 자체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 얘랑 약분되고도 0이 되는 애가 살아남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이 연속이 되는 애가 뭘 만들어라? 0을 만들어라. 이게 그 포인트였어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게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었고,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었어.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바로 이 문제를 두고 하는 얘기인데 지금 미리 스포하면 재미없으니까 선생님이 살짝 한번 문제를 탐구해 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선생님 많이 그려주는 그림 이쪽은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다른 함수는 또 이렇게 와. 그래서 각각을 곱한 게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된다고 했었어요. 이해되시죠? 약간 무슨 캐릭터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뭐 일단 이런 느낌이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럼 아무튼 그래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뭐가 된다? 연속이 된다. 이렇게 됐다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서는 이제 값과 어떤 값이 그러니까 곱해진 값들이 서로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봅시다. 자, fx 그래프는 금방 그릴 수 있어요. 자, 어떻게 금방 그릴 수 있냐? 자, 얘는 지금 1이 축이에요. 0이랑 2를 이렇게 지나잖아. 자, 0이랑 2를 지나는데, 자, 1의 왼쪽에서는 원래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가고요. 1의 오른쪽에서는 원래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아이고, 요걸 지울 게 아니죠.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요 친구를 위로 싹 들어 올리는 요런 느낌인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약간 요렇게 돼 있는 요런 느낌인 거지. 16만큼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잘 봐봐. 요렇게 끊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지금 현재 x는 1이라는 거지. 1. 그러면 지금 여기서 1보다 클 때는 여기가 얼마냐면 1, 여기가 얼마예요? 15겠지. 여기는요. 여기 밑에는 여기 도라에몽 주먹 색칠돼 있는 거지. 1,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지금 현재 이거 그린 게 누구 그림이야? fx야. 이해되지?
네.
자, 근데 여기에다가 일반적으로는 이거 그럼 딱 보면 이제 뭐라고 생각해? 선생님 이거네요, 요거. 그래, 안 그래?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네요, 선생님 이거. 엄청 쉬운 거네. 지금 왜냐면 왼쪽에서도 값이 오고 오른쪽에서도 값이 오니까 아, 둘 다 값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다 0만 곱해주면 되잖아요, 선생님. 그럼 얘는 분수가 있어서 막 터지는 것도 아니니까 x 빼기 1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겠네요. 불연속 곱하기 연속할 때 이 다항함수가 x 빼기 1 인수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기 쉽다고요.
아, 아, 그렇군.
지금 현재 이 fx에다가 어떤 gx를 곱할 때 지금 여기서 딱 곱게 딱 값으로 수렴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0 되는 거. 그럼 여기서 곱해주는 gx는 뭐 x-1 곱하기 something 이렇게 하시면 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엄청 쉬운 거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곱해주는 친구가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 뭐를 곱해줘요? gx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다항함수인 gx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fx-a를 지금 곱해주고 있어요. 그럼 fx-a는 무슨 뜻이야?
fx를
어,
a만큼 뭐,
어느 쪽으로?
아, 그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뭐 그렇죠. 마이너스 a만큼. 아, 뭐 마이너스 a만큼 이동한 거죠.
어, 어, 음,
그쵸? Y 대신에 y 플러스 a라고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그죠? 자, 그럼 마이너스 a만큼. 자, 그런데 뭐 양수 a인지 음수 a인지 그건 모르니까 약간 이런 식인 거야.
네,
자, 우리가 요거 필드를 좀 가지고 요렇게 내려가 볼게요. 이 친구를 가지고 내리고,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좀 내려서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일단은 clone을 그려야 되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요렇게 하나 그리고, 보이니?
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그릴게요. 보이죠?
네,
자, 그러면 요거 좀 이렇게 잘 한번 잘 낚아보자. 자, 이렇게 해서 오, 좋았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친구를 가지고 잘 보세요. 이제 신나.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여기서 윙, 위, 지금 막 약간 이렇게 왔다리 갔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지금 fx가 끊어져 있는 함수인데 거기다가 다항함수인 gx를 그리는 여느 문제 같은 게 아니라 fx 자체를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린 그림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얘는 본질적으로 불연속 곱하기 연속입니까? 아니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입니까?
이거는 불연속하기 연속 아니에요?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에요? 자, 그러면 초록색은 불연속 맞죠?
네.
빨간색도 불연속이, 아니 연속이에요. 빨간색은?
아, 빨간색은 연속 아니에요.
그럼 초록색은 불연속, 빨간색은 둘 다 불연속이죠.
아, 둘 다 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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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불 곱하기 불이라는 거예요.
네.
핵불닭 뭐 약간 이런 약간 불 곱하기 불이라는 거죠.
아, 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첫 번째 유형이 아니고 두 번째 유형인 거야. 예를 들면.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fx가 초록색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누굴 곱할 거냐면 fx-a를 곱할 건데 얘도 지금 현재 불연속이고 얘도 지금 현재 같은 지점에서 불연속이야. 그렇기 때문에 불 곱하기 불의 형태가 된다는 겁니다. 쌤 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불 곱하기 불이 연속이 되려면 앞에서 했었지? 값으로 계산하라고. 자, 그럼 왼쪽에서 오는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1.
1, 15, 네,
오른쪽에서 오는 값은 얼마입니까? 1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친구가 똑같이 어디서 끊어져 있어? x는 1에서 끊어져 있단 말이야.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럼 x는 1에서 끊어져 있는데 그러면 왼쪽에서 오는 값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예요.
마이너스,
왜? fx에서 a만큼 뺀 거니까.
아,
여기 보세요, 요거.
네.
지금 왼쪽에 있는 게 fx니까 거기서 a만큼 빼주면 된다는 거야. 이해돼? 자, 그럼 오른쪽에서 오는 값은 얼마야?
그러면은 15 마이너스 1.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는 거 1, 오른쪽에서 오는 거 15, 왼쪽에서 오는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오른쪽에서 오는 거 15 빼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값 곱하기 값으로 한번 봅시다. 자, 왼쪽에서 오는 친구, 자, 우리는 왼쪽에서 오는 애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허, 우리는 오른쪽에서 오는 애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럼 이거 두 개를 곱한 게 두 개가 같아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넣으면 1 더하기 a가 되는 거죠. 자, 오른쪽에서 오는 건 15에다가 얼마? 15 빼기 a를 곱한 거죠.
네.
여기까지 요거 이해돼? 그러면 얘는 얼마? 225에다가 마이너스 15a가 되는 거죠. 넘어갑시다. 16a가 224가 되는 거죠.
네.
잠깐만요. 15 곱하기 15 맞죠? 5, 5, 25, 1, 5, 5, 7, 5, 5, 1 맞죠? 225.
네.
오케이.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얼마예요?
지금 14,
지금 8, 2, 16, 8, 2, 16, 8, 8, 64 이렇게 되는 거죠.
14,
그러면 A는 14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요 형태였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요 형태는 우리가 했던 것처럼 왼쪽에서 오는 값 두 개 곱하고 오른쪽에서 오는 값 두 개 곱해서 값을 구하면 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
14.
14가 된다. 좀 정리가 되시죠?
뭐,